조심해!
아, 폭탄!
수류탄이야!
어딨지?
퍼스트 블러드? 실드 충전 중.
기다려. 총알.
표적이 쉴드를 부쉈어.
나갔거든요? 야, 나 열어! 문 열어! 문 열어! 침착하게.
사냥감의 쉴드를 깼어. 장전.
나이스. 먹어.
새로운 킬 리더입니다.
아, 총알, 총알. 아, 나도 줘!
전체를 제거해.
아, 이 녀석!
우리가 옳은 선택을 한 거야.
하나만, 하나만.
새 레벨은 새 업그레이드를 뜻하고 새 업그레이드는 생존을 뜻하지.
아씨. 아, 총알 좀 줘. 야, 이거라도.
여기 샷건 아스널이다. 여기 경량 아스널이다.
총알 좀. 바꿔.
이쪽에 적이 있어.
총알, 총알, 총알! 아, 라라야! 있어봐, 나 총알이 없어.
수탄이야.
총알, 총알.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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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 살려. 안 돼! 안 돼, 안 돼.
당장 싸워야 돼. 탄약이 떨어졌어.
총알 없어, 총알. 아! <laughs> 어? 나 왜 아래 있어요? 뭐야? 어? 뭐야, 이거? 저거 먹.
조심해. 적이 가까워. 공격받고 있다.
아! <laughs> 한 발도 못 맞추고. 도와줘. 아, 사람 살려.
이런, 일부러 죽여버렸네요.
일부러 죽였, 저 녀석. <laughs>
저 표적이 레벨 이 쉴드를 갖고 있어.
도망쳐, 도망쳐.
전체 분대야, 팀 친구들. 빨리 빨리.
난 부활했다. 페파 이 녀석 죽었어. <laughs> 다시 만나자, 페파.
그냥 갈 순 없. 몸을 좀 챙겨야지. 적 발견. 공격받고 있어. 공격받고 있어. 적 쉴드를 부쉈어. 찾을게. 바뀌었습니다.
죽였어, 다? 나이스. 우리 팀 잘하는데? 제가 없어도 이길 지경이에요. <laughs> 예, 지들끼리 잘해.
점프 드라이브 설치 완료.
뭐 하는 거야? 아, 뭐야, 징그러워. <laughs> 아, 이런 것 좀 쓰지 마. 징그러.
명심해.
아, 징그러워. 아, 보기 싫어. 아, 무서워. 빨리 넘겨, 빨리. 합류.
친구들, 이 자식은 우리 편이 아니야.
쫓아가.
공격받고 있어.
테이나, 테이나 빠져.
장전 중. 아, 당했어.
안 돼.
제대로 맞았어. 어.
아이고, 저런.
삼십 초 남았어.
아이고, 죽었네.
링이 곧 닫힌다. 한 명을 잃었어. 너랑 나 그리고 신라뿐이야. 그래도 다행이네. 통수 한번 쳐볼까? 미끼를 보내겠어. 아, 탈출용 미끼를 배치했어.
둥글게, 둥글게.
넋이 나. 좋아. 살려주는 대신 걸레질은 네 담당이다.
왜 안 돼?
넋이 나갔군.
아! 아! 아!
얘 좀 봐.
아! 아!
적을 쏜다.
아! 아, 뭐예요? <laughs> 아니, 아니, 안 눌려져.
잘리는 결정 덩어리는 네가 처음이 아니다.
뭐야? 뭔데?
마지막도 아니지.
<laughs> 아니. 어?
난 저기로 간다. 날 따르는 게 좋을 것이다.
저쪽에 목표가 있다.
쏠까? 쏠까? 리시야, 들어갔어? 역시 간다. 쏠게요. 쓰러졌고. 저긴 안 보이는데.
적 쉴드를 부쉈어.
현실을 찢어나간다.
적 쉴드를 부쉈어.
다운.
사격 중.
공격받고 있다.
활공하자, 다.
쫓아가.
여기 적이 회생하고 있다.
회생. 우리도 들어가.
내가 치료해줄게. 어서 일어나. 좋아. 우리가 킬 리더를 잡았어.
가짠가?
이봐, 공격받고 있어.
쉴드 고갈.
어, 나 어서 돌아와.
침착해.
공격받는 중이다. 놈들 절반 남았다. 전쟁의 한계가 쉴드 충전 중.
쟤, 까빠 없어. 붙어.
들켰다. 공격받고 당했다.
아, <laughs> 나 죽었어요.
복제기가 온다. 아크스타 방출.
어, 챔피언 잡았대. 뭐야.
아크스타 투척. 챔피언이 우리 바람에 쓸어넣었다.
적을 발견했다.
테르밋 전송.
적에 걸렸잖아.
장전 중.
나 여기 숨어있어. 나를 살릴 순 없을 거야.
여기서 전리품을 찾겠다.
못 살려, 못 살려. 안 돼.
공격받는 중.
내가 막아줄게.
적 쉴드가 깨.
가서 죽여! 아, 살린다고?
집중해라. 다시는 적에게 쓰러지지 마라.
될까?
링에 가깝.
아! 여기 있네.
적 쉴드가 깨졌다.
아, 한 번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. <laughs> 아니, <laughs> 어, 애쉬 언제 뒤로 왔어, 쟤? 일단 우리 팀 한 명 살았거든요? 도망가. 이름 뭐였지, 쟤? 얘 이쁘니? 이쁜이 이름 뭐였지? 좋은 선택.
우리 팀원 배너 챙 공격받고 있어. 점프 드라이브 가동. 점프 드라이브 설치 완료.
거봐, 내가 죽는다 했잖아. 와, 도망은 진짜 잘 튄다. <laughs> 도망의 왕이야. 근데 그 와중에 배너 두 개 다 못 먹었어요. 하나만 먹었어. 보이세요? 나만 먹었어, 나만. 근데 여기 링 오고 있어서 여기, 여기로 가든지.
저기 복제기가 있다.
여기도 있고, 요 안에도 있긴 해. 아니면 여기도 있고.
의무병의 조언이야.
몰라. 난 살았어.
새로운 킬리더라고.
<laughs> 어, 나는 살았다. 우후.
난 절대 포기 안 해.
요 안에 있어. 뒤에, 건물 뒤에. 어? 총소리 나. 맞춰봐, 맞춰봐. 안 맞지로. 안 맞네. 조금 아픈데 만들기만 하고 나오자.
위에 적이 가까이 있어.
잠깐 제작 좀 할게.
뭐야, 된 거야?
걱정 마. 우리 분대원 배너를 찾았어. 바람 좀 쐴까, 닭? 내 곁에 붙어있어, 닭. 계속 들켰다. 공격받고 있어. 공격받고 있어.
점프 드라이브 설치 완료.
실드 충전 중.
나가자, 나가자.
잠깐, 나 치료해.
일로 가자, 일로. 아, 아, <laughs> 아, 죽을 것 같아요. 야, 이따가 만나자. 나 일로 간다.
십 초.
일단 살려봐.
부활 비컨 설치.
왜 안 돼? 빨리, 빨리, 빨리! 같이 가자!
모두 링까지 뛰어.
가자. 둘이면은 무섭지 않을 거야. 달리자! 언제 와? <laughs> 빨리 와! <laughs> 같이 가자!
아무리
무기를 강화했으니 이제 춤 좀 춰도 되겠는데?
총알 하나 먹어.
무기를 강화했다. 이제 녀석들은 나를 더 두려워하지.
적 쉴드가 부서졌어. 장전 중. 어이, 닭. 이제 분대원을 따라가. 알았지?
장전 중.
세열 수류탄 공격! 세열 수류탄 공격!
얘네 왜 여기 서 있었지?
분대를 발견했다. 준비해!
스마트 폴리스 맞췄다. 장전 중.
들어가야 되는데, 우리?
실드 충전 중.
수류탄이다.
조심들해. 너무 흩어져 있어.
총에 맞고 있다. 원한도.
<laughs> 사람 살려. 아까 총 쐈을 때 마무리 했었다면은 좀 더 유리했겠죠? 아쉽네요.
링 축,
정말 신중한 친구네. 신중에 신중에 신중을 가하는 <laughs> 친구네요.
링 축소까지 일 분이면 좋은 물건 찾을 시간은 충분해. 우리 팀은 배너 챙겼어.
그치? 거 구석에서 살려. 거기 안 돼. 거기 위에 뭐 있잖아. 위에 뭐 있으면 안 돼. 어, 거기, 거기, 거기. 어, 거기, 거기.
사십오 초 남았어. 운이 좋을 걸.
거기, 거기. 그래.
휴대용 부활 비컨을 찾았어.
부활, 부활. 와.
가깝고 삼십 초가 남아있고 내가 격리라도 해줘야.
죽지 않는다. <laughs> 부활이다.
자, 반짝 세일이라고.
세일, 세일, 세일까지.
적 쉴드를 부쉈어.
야, 나 거기 못 가는.
난 쓰러졌어.
스마트 블릿 적중.
일로 가자.
그들이 자신감을 잃었을 것.
나 왔어.
충전 중이다.
침착해.
때문에 나가기.
당했다.
방법 있었네.
치료 중.
튀어, 안 돼. 치료하지 마. 아이고, 저런. 삼 위.
<laughs> 죽이고 말하는 건 내 스타일이 아닌데.
그래도 어찌저찌 삼 등까지 했네. <laughs> 어찌저찌. 아싸, 랭크 올랐구. 페파야, 쫓아가봐. 혼자인 것 같은데. 우리 너무 뚜벅이잖아. 우리 블러드하운드가 더 저, 돌격적이야. <laughs> 페파가 소심해.
장전 중.
연기 뿌렸어. 돌아가자. 우리 갑바가 쟤네, 쟤보다 안 좋은 것 같기도 한데. 야, 이거 추격전 언제까지 할 거야? 아, 조준경.
자, 닭을 받아. 널 치료해줄 거야.
이거, 이거. 이배율. 야, 도망가는 거 봐, 저 녀석.
링이 작아지고
잡아라!
적 발견.
링이 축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적 발견.
맞췄어. 장전 중.
누구 있어? 다른 팀. 여기 있어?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저 소리 들려?
가자, 가자!
케어 패키지가 오네.
쫓아가, 쫓아가.
적 쉴드를 부쉈다.
페파야! 공 좀 쏴라. 오케이, 다운.
장전 적 처치.
어, 들어가지 마.
업그레이드하는 게 좋겠어. 레벨이 올랐으니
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.
하차!
분대원을 따라가. 알았지? 실드 충전 중.
공 쏴, 페파야!
짚라인
그래. 아. 어, 불쌍하다. <laughs> 걸어오네.
삼십 초 남았어. 링이 곧 닫힌다.
부상 치료 중.
큐 없어.
수리 중입니다.
이거 칠 분 되니까, 음, 아무 때나 가자. 우리 브라 가자. 브라 따라가자. 브라가 잘해. 가자, 가자.
사격한다.
다운.
적이 가까이에 있다. 장전 중. 일 분이다. 링이 가... 달달한 거 받아.
장전 중. 적의 쉴드를 부쉈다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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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않다.
페파야, 공 없냐? 아, 쟤 살리겠는데? 얘들아, 들어가자, 그냥. 사, 삼십이, 열두 명.
적이다.
들어갔어, 우리, 우리 브라. 루루 들어갔어, 루루.
자, 활동하자.
루루야, 같이 가!
여기 조사 비컨이에요.
공격받고 있어.
링이 가까이에 있어요.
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.
이거, 이거 공 깔아놔.
당하고 있어.
헤일로를 전개했어. 이봐, 공격받고 있어.
쉴드 충전.
실드 충전 중. 링이
실드를 충전하는 중.
어이, 닭. 이제 분대원을 따라가.
루루가 빠졌거든요?
알았지?
빠지자. 안 빠져? 이거 궁 없어져. 가자, 그냥. 안, 안 싸울 거면.
실드 충전 중.
얘들아! 그냥 빠져!
제 시야의 축복을.
일로 가, 일로 와, 일로 와.
저쪽으로 가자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그냥 와. 어차피 쟤네 와야 돼.
장전 중.
들어와, 일단. 여기 위험한데?
한 군데 남았다. 챔피언이 쓰러졌다. 적이지만 훌륭했어. 조심해라. 새로운 킬 리더다. 나는 피로 육신을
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.
아까비!
공격받고 있어.
적 쓰러졌어요.
쉴드를 부쉈다.
실드 충전 중.
기다려.
조심해.
일어나, 치료해줄게.
아.
링 가까이에 있다.
적
아이고, 저런.
여기 공격받고 있어. 내가 치료해줄게. 어서 일어나.
쓰러졌지만 살아있다. 적과 조우했다.
실드 충전 중.
찾았다.
실드를 충전하는 중.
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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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
수류탄이다.
내가 치료해줄게.
조심해요.
어서 일어나. 이봐, 공격받고 있어. 링이 멀. 베르미스
아! 얘 잡아!
저기 가까이에 있다.
장전 중.
나이스, 나이스.
적을 제거했어. 최고 레벨이야.
저
여기, 여기.
적과 마주쳤다.
쓰러졌어요. 저 여기 도움이 필요해.
안 돼! <laughs> 안 돼. 아, 이 등 했네. 아쉽다.
회생시키지 마라. 안전하지 않다.
아, 잘했는데.
에이펙스 챔피언 탄생.
아, 신났네. <laughs> 아, 신나셨네. 좋겠다. <laughs> 난리 났네. 얘도 점수 많이 올려. 복제기로 만들고.
들켰다. 공격받고 있어.
날 노리고 있다.
당했다.
아이고. 잘 쏘는데? 멀리 있는데 잘 쏘네.
가만히 사라지긴 이르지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될 것 같은! 아씨. <laughs> 아, 왜 거기서 살리는데! 으유, 진짜.
여기 에너지
얘들아, 가자. 심심해. 떠나자.
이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.
아, 어디가! <laughs> 뭔데? 왜 이쪽으로 날아가? 뭐야? 어이없네. <laughs>
복제기가 내려오고 있어.
저기.
적을 발견했어.
아크스타 공격. 뛰어나간다.
어, 들어갔어. 쫓아가. <clears throat>
적 공격 중. 장전 중. 장전 중.
일로 올라갔어.
여기 적이 있다.
표적이 가깝다. 아크스타 공격. 실드 충전 중.
장전 중.
수류탄이다. 쉽게 풀 수 없을 거다. 적 쉴드를 부쉈어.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?
어디 있는데?
공격받고 있다.
우리 호라.
수류탄 투척.
폭풍은 여기까지야.
실드 고갈. 충전하겠다. 복제기가 온다. 다른 팀이 우리 공격하고 있어.
완료되었습니다.
장전 중. 사격 개시.
아! <laughs> 안 돼! 안 돼! 아, 그래. 아이씨.